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. 네, 카페 이렇게. 네. 지금, 어, 난 죄수에서 탈, 난 죄수에서 탈출할 거야.
부대찌개!
어, 왜 계속 왜 안 넣은 거지? 여기, 어, 부대찌개, 부대찌개 그러는 사람이 있는데.
부대찌개!
그런데 여기를 어떻게 탈출하지? 어떤 닌겐들이 보이는데.
닌겐!
시꺼매. 다 똥 같아. 응.
똥똥 무슨 똥 쟁반같이 둥근 똥.
어, 여기 와서 어떻게 나가지?
안녕하세요.
아, 여기에서 어떻게 나가냐고.
네, 전 요걸 해봤기 때문에 유출하지 않겠습니다.
좀 알려주세요. 좀 알려주세요. 어떻게 하는 겁니까?
진지티비의 꿀팁! 그냥 해.
그냥 나가요?
니가 나가.
어떻게 나간대요?
에이구, 답답해.
어떻게 하는 건지.
네, 홍예성군이 답답하죠?
밥 먹을 시간이라고 나가는 거 아니에요?
어, 그런가요? 저도 이걸 잘 안, 많이 안 해봐서 잘 몰라요.
그런데 어떻게 나갔죠?
어, 어, 이, 이, 이거 죄수로 할 건가요? 경찰로 할 건가요?
전 죄수를 해야죠. 아, 지금까지 아무것도 아니었네요.
어, 왜 안 되죠? 어, 뭐, 어, 어, 됐네요.
오.
지금 안 삽니다. 저 딴 차 같은 거 필요 없어요. 공짜로 줄 거예요, 아마.
네. 이, 이제,
왜냐면 저, 아니, 이제는 요 맵은 지금 권투도 할 수 있어요. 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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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짭.
어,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?
C도 있어요. 아니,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요게 권투고요. 요게 엎드린, 아! 뭐죠?
너 타야, 타야.
아, 뭐죠, 이거? 아, 고마워! <laughs> 이렇게 아주 쉽게 탈출하는 방법. <laughs> 진짜 탈출했네요?
내 친구가, 어, 있어, 엄, 사람이, 없, 사람이 없는데요?
근데 이거 진짜 뭐야?
있나요?
야, 이거 진짜 탈출했어!
여기 앞좌석에 경, 탈출했는데요? 오.
야, 탈출했어! <laughs> 와!
아!
역시, 아, 에이치피가 달았네요. 와, 대박입니다.
네.
와, 대박입니다. 그 친구가 아주 고맙군요. 은혜는 갚지 않겠습니다. 어, 금고에 뭐가 있네요.
네. 어, 내 머리통 박치기. 네, 여기서 그냥 마구마구 때려버려.
안 되네요.
F입니다. F.
F요?
요게, 요거.
여기 때리는 거.
C, C, C.
응.
그리고 또 하나 뭐였죠? 시프트, 시프트.
시프트.
시프트가 여기죠. 아니, 눌러봐요, 같이. 빠르게 달리나? 왜 방귀 꼈네요.
공,
와, 빠르게 달립니다.
저 방금, 네, 엄청 빠르군요. 네.
우사인 볼트.
네. 홍사인 볼트입니다. 홍사인 볼트.
저 하사인 볼트.
어, 지금 너무 빨라가지고, 시, 야, 좀비가 있군요.
어? 무슨 소리지?
어, 쳐야 돼. 쳐야 된단 말이야. 우사인 볼트! 아사인 볼트!
백 퍼센트 리얼입니다. 어, 여기는,
차고.
아, 여긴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건 그거예요.
조금 있으면, 조금,
차 색칠하는 거.
조금 있으면, 경, 경찰이, 경찰이 오는 것 같은데.
있, 아, 아, 아닌가? 아닌가? 아닌가 보다.
경찰이 오는 것 같은데, 경찰인가?
차 색칠하는 거 있었네.
어, 계속, 으스스합니다. 경찰인 것 같은데. 차, 차다, 차다.
어, 저기 차가 있네요. 아, 근데 저건 돈 내고 타는 차일 것 같습니다. 어, 저 차 같이 타야지라 하면, 아, 튀네요. 탈 수 있나요? 아, 돈이네요. 저 차는 탈 수 있을 것 같... 저거 경찰차잖아요!
어, 튀어. 튀어, 튀어, 튀어. 튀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죄송합니다. 방금 화면이 미끄러졌네요.
저 차 타고 튀어야 될 것 같은데. 네.
아, 결국은 이렇게 아주 쉽게 탈출하고만 해요.
이것도 돈 내야 돼.
다음에 또 돌아오죠.
네. 빰빰빰! 뿜.